그리고 다음으로는 프로토케라톱스 화석입니다. 프로토케라톱스는 몽골에서 발견된 공룡으로 굉장히 유명하죠. 벨로키랍토르하고 서로 싸우던 굉장히 유명한 화석이 그 복제품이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에 전시돼 있었는데 여기 있는 건 진품입니다. 어, 진품 골격 화석이고요. 이렇게 어, 두 마리가 알을 지키는 듯한 모습으로 있습니다. 몽골 고비 사막에서 발견된 뿔공룡인데 근데 실제로는 뿔이 없어요. 뿔공룡의 계통인데 뿔이 없는 뿔공룡도 있답니다. 덩치는 아주 작은 편이에요. 뿔공룡 치고는. 보통 뿔공룡인 트리케라톱스가 어, 한 덩치가 코끼리 정도 크기인 걸 생각해보면 굉장히 작은 거죠. 사람보다 훨씬 작은 것 같습니다.
몸 길이가 일 점 팔 미터이고 몸무게가 약 백팔십 킬로그램이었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 두개골과 프릴은 구멍이 뚫려 있었어요. 그리고 턱은 앵무새 부리처럼 생겼고 위턱과 아래턱에 모두 이빨이 있었습니다. 머리 두개골에 뿔과 프릴이 있는 공룡을 뿔공룡이라고 하는데 뿔공룡은 중생대의 마지막 시대인 백악기 시대에 살았습니다. 프로토케라톱스는 그 중에서도 백악기 후기인 칠천오백만 년 전부터 칠천백만 년 전까지 살았어요. 우리한테 익숙한 트리케라톱스도 백악기 후기에 살고 있었지만 육천구백만 년 전부터 육천육백만 년 전까지 살았으니 프로토케라톱스가 육백만 년이나 이른 시대에 살고 있었어요.